예, 할렐루야. 예, 다시금 우리가 새해가 밝았음을 기뻐합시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모두 새로움으로 시작할 때 있죠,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올해는 정말 우리 시간을 조금, 어, 잘 짜고 잘 붙잡고 해서 하나님과 동행함으로써 보람된 시간을 좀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 시간은 뭡니까? 맡기는 시간이요. 그 시간은 하나님의 은혜로 새해를 행하시는 은혜를 받는 시간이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올해는 우리가 주춤했고 게을렀던 신앙이 있었다면 다시금 좀 이젠 부지런해서 다시금 회복되길 바랍니다. 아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는 게 중요해요, 신앙은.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거 아는데도 못한다면 그것은 못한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깨달았다면 나가셔야 됩니다. 기도를 해야 되겠다 깨달았다면 기도하셔야 됩니다. 예배 열심히 드려야 되겠다 깨달았다면 예배 열심히 드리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알았다면 삶의 적용일 때 그 적용되는 그 시점부터 하나님은 축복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옆에 분한테 인사합시다. 행함으로 열매 맺읍시다. 그래서 계속해서 올해 오전도 그렇고 오후에도 그렇고 새로움이라는, 어, 그런 단어를 가지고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이제 새 것이 되었도다. 이천이십일 년의 모습은 이제 온데간데 없는 거고 이천이십이 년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좀 새 사람이 될 수 있는 우리 옥포영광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일신 우일신, 하나님 나는 날마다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그런 기도로서 오늘 오후에도 좀 힘있게 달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 십칠 절 말씀 우리 먼저 마음에 좀 새깁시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이전 것은 지나갔는 줄 믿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로움으로 다시 시작하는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피곤하셔요? 우리 박수 세 번만 칠게요. 시작. 그래서 좀, 어, 오후에도 두 눈을 부릅뜨고 우리가 좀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서, 어, 오후에도 더욱더 힘차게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새 것이라는 헬라어의 원어가 뭡니까? 카이노스라고 합니다. 카이노스. 카이노스의 뜻은 뭐냐면 질적으로 새로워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질적으로. 양적으로가 아닙니다. 질적으로. 똑같은 사람이지만 질적으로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똑같은 우리의 생활이지만 질적으로 바뀌어야 된다는 겁니다. 신앙생활도 똑같지만은 이천이십일 년보다는 이천이십이 년이 질적으로 바뀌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새 것이 되었도다, 이거는 뭐냐면 하나님 제가 질적으로 바뀝니다. 질적으로 바뀝니다. 하나님 제가 성숙한 믿음으로 바뀝니다. 수준 높은 신앙으로 바뀝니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예수 믿어도 겉으로 보면 별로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얼굴 모양도 그대로입니다. 가족관계도 그대로입니다. 직업도 그대로고 어쩌면 성품도 그대로입니다. 크게 달라진 게 없습니다. 그런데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말하는 것은 뭡니까? 변했다는 의미입니다. 변했다는 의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면 변화가 시작됐기 때문에 변하게 되는 겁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아마 여기 계신 모든 분들도 예수 믿기 전의 모습과 예수 믿은 후의 모습은 바뀌었으리라 봅니다. 여전히 바뀌지 않은 그 모습이 신앙생활에 나를 지금 괴롭게 하는 겁니다. 사실은 버려야 될 건데 계속 지고 있으니까 그게 무겁고 때로는 거칠다 보니까 나를 아프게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도 좀 그런 부분이 있다면 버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예수님의 성품을 온전히 닮아가야 됩니다. 자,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목, 새 것이 되었도다. 이 의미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 첫 번째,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새로운 사람은 삶의 주인이 바뀝니다. 아멘. 제목에도 있죠. 주인이 바뀌어야 됩니다. 주인이. 삶의 주인이 바뀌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에게 한 성도가 와서 물어봅니다. 목사님, 어떻게 하면 사탄의 많은 시험을 이길 수 있습니까? 루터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도 사탄이 자주 와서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있다네. 그리고 문을 열어달라고 소리친다네. 그럴 때마다 나는 내 마음의 주인 되시는 주 예수님이 나 대신 문을 열어준다네 라고 대답합니다. 사탄이 이 집에 루터가 살고 있지요? 물어보면 예수님이 잘못 찾아오셨어 라고 대답한다고 합니다. 이 집의 주인이 루터 아닙니까? 물어보면 루터는 이사 갔습니다 라고 예수님이 말한답니다. 이 집의 주인은 예수요 라고 말했을 때 사탄이 오다가 도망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주인은 누굽니까? 그렇죠, 예수님이. 내가 돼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사탄이 들락날락 거리는 거죠. 예수님이 내 마음의 문을 열어줄 때 사탄이 놀라서 기겁해야지요. 여기는 루터가 살지 않고 내가 산다라고 얘기했을 때, 여기 고영근이 살지 않고 내가 산다, 예수님이 내 마음도 예수님이 열어줄 때 사탄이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는 겁니다.
내가 주인 노릇하면 사탄이 건드려 버립니다. 마귀가 건들고요, 들락날락 거리면서 내 심령을 괴롭힙니다. 이천이십일 년 여러분들은 어땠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이 어떨 때는 예수님이 주인이었다가, 어떨 때는 내 모습이 주인이었다가, 어떨 때는 예수님이 주인이었다가, 어떨 때는 내 사업이 주인이었다가, 어떨 때는 예수님이 주인이었다가, 어떨 때는 내 삶이 주인이 되다 보니까 사탄이 들락날락 들락날락 거리면서 어떨 때는 은혜가 넘쳐서 기도 안 하면 안 되겠다 해서 기도 열심히 하다가 어떨 때는 기도가 쫙 멈출 때도 있습니다. 그냥 합리적으로 생각하죠. 그래, 나는 바쁘고 어려우니까 다음에 해도 되지. 뭐 다음에 시간 날 때 기도 열심히 하면 되고 다음에 시간 날 때 예배 열심히 드리면 되지 하면서 나 자신을 합리화시키는 사탄의 유혹이 올 때도 있습니다. 왜요? 내 마음의 주인이 내가 되면요, 자꾸 합리화시키는 거죠. 그런데 내 마음이 주 예수님이라면 예수님의 생각으로 우리는 그것들을 몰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내 마음의 주인이 예수님이 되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내 마음의 주인이 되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탄이 한 길로 쭉 왔다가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주인이 되시면 일곱 길로 후다닥 도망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마음에 사탄이 들락날락거리길 원합니까? 아니면 왔다가 혼비백산하고 도망가기를 원하십니까? 도망가셔야죠. 저도 그렇게 되길 원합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의 자존심이죠. 자존심은 이게 자존심이에요. 어설픈 자존심 때문에 괜히 우리가 오기 부리고 또는 어떻습니까? 화내고 분내는데 그거가 아니고 이 그리스도인의 자존심, 내 마음의 주인이 예수님일 때 자존심 지키는 건 줄 믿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내 안의 주인이 예수님을 인정하고 모든 것을 내어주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에 한번 쫓아합시다. 내 마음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확실하십니까? 확실하셔야 돼요. 내 마음의 주인은 예수님이니까 예수님 따라가는 거죠. 예수님 생각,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고. 이천이십일 년은 그런 부분이 좀 약했다면 이천이십이 년은 예수님이 나의 온전한 주인이 되도록 꼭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우리의 주인이 그리스도임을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영적 상태가 새롭게 됩니다. 죄인이 의인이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새 생명을 가지게 됩니다. 천국이 내 것이 됩니다. 할렐루야.
그거잖아요. 그게 우리의 은혜잖아요. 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예수님께서 사시는 겁니다. 이 말씀에 우리가 아멘하고 이 말씀에 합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살다 보니까 때로는 그렇지 못할 때가 많은 거죠. 주인이 바뀐 것입니다. 이제 세상을 주인으로 뭐 여기지 맙시다. 내가 주인이 되지 맙시다. 예수님만이 나의 주인이심을 인정하시고 우리가 올해 움직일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거 다 내려놓고 이 찬양의 고백처럼 내 마음의 주인은 오직 예수님, 그분만이 나의 주인이심을 인정하고 예수님 따라 사는 인생, 그 인생은 축복받는 인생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주인이 바뀌는 엄청난 변화를 받게 됩니다. 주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심을 고백하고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는 새로운 존재가 되는 겁니다. 삶의 주인이 누굴까요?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 수리하기 시작합니다. 내 마음을 고쳐주고 수리하고 또 어떻습니까? 잘 개혁시켜 주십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주인이 되시면 온갖 더럽고 추하고 얼룩지고 죄악으로 더러워졌던 어둠의 세계가 점점 물러가기 시작하지요. 그래서 예수님을 온전한 주인으로 모시는 사람들은 깨끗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릇들로 준비하는 겁니다. 예수가 주인 노릇 하려면 내가 죽어야 합니다. 내가 죽지 않고는 예수님이 결코 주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죽는다는 것은 정과 욕심이 죽어야 됩니다. 자기가 죽은 자는 온통 새 것이 되고 천지가 새로워지는 겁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원수가 친구가 되는 것이고, 어떻습니까? 우리 언어가 사랑이 되는 거고, 마음도 넓어지는 것이고, 온유해지는 것이고, 용서하는 것이고, 바라봄에 우리의 모습이 바뀌는 겁니다. 올해는 예수님이 꼭 주인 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나는 온전히 죽어지는 삶이 되어질 때 그렇게 되는 겁니다. 목회자인 저도 잘 죽어야 되고요. 여러분도 잘 죽어야 됩니다. 이런 인사하면은 되게 이상할 것 같은데 옆에 분한테 인사합시다. 잘 죽자. 잘 죽으셔야 돼. 잘 죽으셔야 돼요. 제발 잘 죽으십시오.
내가 계속 살아나면 예수님이 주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올해는 예수님이 내 주인 되셔서 내 소리를, 내 뜻을, 내 고집을, 내 지식을, 내 경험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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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는 중심을 예수님으로 옮기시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내가, 내가, 내가 했던 그런 언어라면 이제 주님이, 주님이, 주님이라는 언어를 사용하세요. 그게 주님이 주인 되는 겁니다. 이 시간 내 삶의 주인이 오직 예수뿐인 인생 되어서 주님께 온전히 묶여지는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이 주시는 생각할 거고, 주님이 주시는 언어를 사용할 거고, 주님이 주시는 마음을 사용할 거면 당연히 어떻습니까? 최고의 은사인 서로 사랑하라, 이 계명을 지킬 수 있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쫓아합시다. 예수가 주인 되는 새 사람 됩시다. 두 번째 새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읽어봅시다. 시작. 삶의 목적이 바뀐다는 겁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오 장 십이 절 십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십오 절 시작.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내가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읽다 보니까 위하여라는 말이 두 군데 나옵니다. 하나는 뭡니까? 나 자신을 위해 살았는데 지금부터는 나를 위해 죽었다가 다시 사신 주님을 위해 살겠다는 뜻입니다. 즉 삶의 목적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죠. 우리 로마서 십사 장 팔 절 말씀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이 말씀대로 애쓰면서 사셔야 돼요. 올해 우리는 주님의 것입니다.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입니다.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사셔야 되고 죽어도 내 마음대로 죽어서는 안 됩니다. 주를 위하여 죽으셔야 돼요. 내 마음대로 죽으면 영원히 용서받지 못하는 형벌을 받죠. 가룟 유다처럼 내 마음대로 죽으면 안 되지요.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으십시오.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엔 또 이와 같은 비슷한 말씀을 주시는데요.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려 하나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반절이 나오죠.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아멘. 살든지 죽든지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존귀하게 하는 겁니다. 말씀처럼 우리가 사는 목적은 예수님을 향한 목적이 되셔야 됩니다. 새로운 존재는 사는 목적이 분명해야 합니다. 무엇을 위하여 사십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어떻게 대답하렵니까? 예수를 위해 살아야 됩니다. 무엇을 위해 죽으시렵니까? 예수를 위해 죽어야 됩니다. 이 고백이 우리 사랑하는 옥포영광교회 성도님들 입술에서 나오는 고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 내가 좀 손해봐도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면 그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내가 욕을 먹어도 주님의 이름이 욕을 먹지 않게 해야 됩니다. 새로운 피조물은 이처럼 가치관이 바뀌어야 됩니다. 마음대로 살던 인생이 하나님의 눈에 띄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전에는 모든 것을 자기 중심에서 이해하고 판단하고 행했다면 예수님을 믿은 후에는 주님을 위하여 살아가셔야 됩니다. 삶의 목적이 바뀌는 것이 올해 이천이십이 년 우리 옥포영광교회 성도들의 모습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주 안에서 새로움으로 회복되며 주님을 향한 목적으로 살아가는 은혜의 삶, 정말로 우리가 눈 뜨고 오늘 같은 직장생활을 할지라도 직장생활이 초점이 바뀌고 오늘 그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보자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사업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오늘 사업을 해보자. 가정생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가정생활을 해보자. 우리 학생들, 자녀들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내가 해보자. 그러면요, 삶의 질이 완전히 바뀌는 겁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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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외쳤을 때는 나를 위해서 하다 보니까 힘들고 지치면 포기해버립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을 위해 살고 죽으면 예수님 때문에 포기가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의 방법으로 기도하면서 그것을 극복해 나가려고 애쓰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요, 극복이 되더라 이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해는 진정으로 주 안에서 새로움으로 꼭 회복되어서 삶의 목적이 주를 향한 목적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직 예수로만 사는 인생, 나는 죽고 주만 드러나는 인생, 담대하고 변화된 인생, 우리 교회 성도님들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 교회는 은혜가 충만한 교회요, 부흥 성장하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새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읽어봅시다. 시작. 삶의 모습이 변화되셔야 돼요.
오늘 십칠 절 말씀 보니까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자신의 성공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었습니다. 혹 우리는 이제부터는 아닙니다. 손해를 보아도 때론 불이익을 당해도 깨끗하게 살아가야 됩니다. 죄악을 끊어버리셔야 됩니다. 삶의 방법이 변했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서 많은 손해와 어려움과 가난과 질병을 겪고 멸시와 천대를 받아도 죄를 범할 수는 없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바르게 의롭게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새 피조물의 모습입니다. 믿음의 사업장은 세상 사람들이 믿고 찾아오는 사업장이 돼야 됩니다. 믿음의 직장생활 성도들도 믿고 많은 사람들이 맡기는 사람들이 돼야 됩니다. 왜요? 진실하게, 신실하게, 거룩하게 살아가는 삶의 모습 때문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옥포영광교회의 삶의 터전에서 세상 사람들부터 인정받길 바랍니다. 저 사람들은 진실한 사람, 성실한 사람, 부지런한 사람. 그래서요, 사업이 오히려 그것 때문에 플러스적인 효과를 낳아서 하나님을 통해서 부흥 성장하는 사업장이 되셔야 됩니다. 내가 성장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성장시키는 사업장 되면 열면 닫을 사람이 없습니다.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강력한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겁니다. 엔나 페니카라는 사람이 백내장으로 소경이 되었다 합니다. 아, 태어날 때부터 백내장으로 소경이 된 사람이죠. 천구백팔십일 년 시월에 어, 줄스 스타인 안과 의료원 패티 박사란 분이 그녀의 왼쪽 눈에서 백내장을 제거했습니다. 보게 된 그녀는 너무 신났죠. 운전면허증도 따고 그동안 못했던 일을 막 합니다. 그러나 수술 뒤에 안타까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눈 상태를 교정하는 수술이 천구백사십 년대부터 이미 성공을 했다 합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은 천구백팔십일 년에 태어날 때 백내장돼서 소경되었는데 무려 사십일 년간 헛된 세월 보낸 거죠. 눈 감고. 사십 년에 수술 받으면 그때 비로소 더 좋은 것을 경험했을 텐데 사십일 년 동안 그는 눈 감긴 장님이 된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리스도 안에 거하기만 하면 새로운 존재가 될 수 있는데 거하지 아니하면 이 여인처럼 우리도 뻔히 눈 뜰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눈먼 장님처럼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미 하나님은 축복해 주셨는데 은혜 주셨고 눈 뜰 수 있는 또한 능력도 주셨는데 우리의 미련함 때문에 나, 나를 위하여 살아가다 보니까 예수 안에 거하지 않고 내 멋대로 살다 보니까 그게 장님 인생이 돼버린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에는 주님 안으로 들어오실 바랍니다. 그러면 이미 눈 뜨는 역사가 시작되는 것이에요. 한 치 앞도 못 보는 내 인생이 아니라 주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시면 우리는 먼 장래의 길도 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리는 겁니다. 열려라 에바다, 오늘 찬양했잖아요. 눈을 뜨게 하소서, 믿음만이 눈을 뜨게 하소서, 예수님만이 눈을 뜨게 하소서, 그거잖아요. 우리 인생이 막 열심히 살았는데도 우리는 한 치 앞도 모릅니다. 아니, 내일도 모르잖아요. 우리 몇 분 후에도 몇 시간 후에도 잘 몰라요. 그러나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면 믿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맡기고 우리 나아간다면 그 길은 멸망의 길이 아닌 성공의 길이고, 그 길은 아무리 고난의 길이랄지라도 그때가 되면 반드시 열어가는 길임을 우리는 믿고 있기에 우리는 눈뜬 환한 인생길을 걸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으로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스스로 장님되지 말고 눈 뜰 수 있는 주님 안으로 들어와서 환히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열려서 내 인생길을 모두 다 주님께 맡길 수 있는 지혜로운 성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막 열심히 이천이십 년 살았지만은 여전히 어둡고, 막 열심히 살았지만은 여전히 무겁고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있다면 혹시 주님 안에 거하지 않는 내 인생이 아니었는가 돌아보고 주님 안으로 들어오는 인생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내 주님이 내 눈을 열어가십니다. 더딜지라도 우리 주님이 약속의 확신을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고난길 똑같은 길을 갈지라도 내가 가는 고난길은 무겁고 힘들지만은 주님이 내 안에 계셔서 가는 고난길은 버티고 견디고 힘낼 수 있는 길이 된다는 겁니다. 올해는 그 고난길을 걸어갈지라도 주님과 함께 걸어감으로 오히려 연단이 되어서 소망을 이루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올해는 여호와께 돌아갑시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로 되는 축복받아서 새로운 존재로 회복됩시다. 올해는 주님을 인정하고 온전히 다스림받는 삶이 됩시다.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셔서 내 삶의 주인이 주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사느라 바쁘고 열심히 살아옴에 나를 위함이었다면 올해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거룩한 목적을 가지고 살아갑시다. 하나님의 더하심의 축복이 예비된 그 축복, 목적이 이끌어가는 삶, 주님 나라와 의를 위하여 구하는 삶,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은 주님이 약속하잖아요. 내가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그동안 우리의 삶이 하나님 영광 돌리는 삶으로 살아야 됨을 알고 있었지만 제대로 그와 같이 살지 못한 모습이 아니었는가 돌아보고 올해는 모든 삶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으로 꼭 변화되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올해는 예수 안에 언제나 새로운 존재로 여러분들이 꼭 회복되어서 준비된 여호와 이레의 축복이 남의 것이 아니라 나에게 준비된 축복은 내가 듬뿍 받아서 간증하고 감사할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내가 살아가는 인생은 어려우면 어려움을 느끼게 되지만 내가 살아가는 인생이 아닌 주님이 함께 동행하는 삶이라면 그 어려움도 버티고 견딜 수가 있는 겁니다. 코로나 환경 금방 끝나면 좋겠는데 여전히 계속되고 있는 이 환경 가운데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는지 우리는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 해결 방법은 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 방법으로 풀어가셔야 됩니다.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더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그래서 하나님이 풀어가셔서 똑같은 어려운 환경이지만 거기에 하나님의 예비된 축복을 받아가면서 살아갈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올해는 여호와께 돌아갑시다. 은혜 안에 살아갑시다. 여호와 이레의 축복도 누리며 살아갑시다. 기뻐하며 경배하는 예배자들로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